쉬는 시간, 브레이크 타임에 여러분들 어떻게 시간을 보내세요? 제가 초반에 어떻게 몸을 관리하면서 이 일을 해야 되는지를 몰라서 근육통, 관절이 아프고 상당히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겪었던 그런 힘든 시간들을 여러분들은 안 겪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니까 꼭 재미있게 봐주세요. 제가 했던 그런 동작이나 운동 같은 것들은 실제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그런 트레이너 분들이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주소를 첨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에 그 내용에 들어가셔서 한번 직접 보고, 어, 따라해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너무너무 유연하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유연해졌기 때문에 그만큼 스트레칭이 중요하다는 걸 저는 몸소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이 일도 지금까지 유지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몸이 한 구석이 아프다, 통증이 있다 그러면 매일매일 조금씩 십 분, 오 분, 십 분 이렇게 틈이 날 때마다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손님 시술이 시작되기 전에 손가락이랑 손, 팔목 스트레칭을 꼭 해주시기를 추천드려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 스트레칭 방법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손목을 꺾어서 손을 많이 쓰면 타이트해지니까 근육이 타이트해진 걸 풀어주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꺾어서 너무 심하지 않게 통증이 있을 정도로 꺾진 않고요. 하고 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숨쉬기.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반복을 해주고요. 이쪽도 반복해서. 그런데 이렇게 할 때 어깨도 항상 다운시켜서 너무 긴장되지 않게 이런 식으로 몇 번 반복을 해주고요. 손가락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아래 위로 탈탈탈탈탈 털어주고 이런 식으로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저희가 손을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손가락 스트레칭은 정말 중요해요. 중간중간 스트레칭 몸 관리를 안 해주셔서 어, 일어나서 본인 손가락이 펴지질 않는다 라던가 그런 이유로 그만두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 그런 일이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어, 틈이 날 때마다 자기 몸 관리는 본인이 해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틈이 나면 손가락 이렇게 접었다 폈다 이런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탈탈탈 털어주고 손도 한번 꺾어주시고 이렇게 어깨도 내려서 한 번씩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고 몸을 긴장된 거를 편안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시술이 들어가셔야지 아주 고객님도 편안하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고요. 좋은 결과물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시술을 아무리 바른 자세로 시술을 한다 그래도 그 어깨가 앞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자세고, 이 한 동작을 한 시간에서 두 시간가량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한 동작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몸이 떨어진다거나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연장을 하다 보면은 여기 목 근육, 목 부분에 있는 근육들이 다 수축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저는 시간 날 때마다 어깨를 다운시키고 목을 빼서 어깨와 목이 멀어질 수 있게 항상 노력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깨 스트레칭을 제일 많이 해요. 팔꿈치, 팔꿈치 양쪽을 다 이렇게 잡고요. 잡고 이렇게 최대한 어깨를 다운시킵니다. 어깨를 다운시키고 고개를 똑바로 들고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이렇게 들이쉬고 내쉬고 하다 보면은 근육이 수축했던 게 이완이 되면서 혈액순환이 되는 게 확실히 많이 느껴져요. 이렇게, 왜냐면 다음 손님이 와서 일을 할 때도 다시 또 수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당기고 나서 그 다음은 항상 들이쉬고 내쉬고 숨을 하고요. 목을 이렇게 위로 살짝 당겨서 너무 많이 꺾지 않고요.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 이 동작을 하면서도 어깨는 계속 다운을 시키면서 하다 보면 어깨가 정말 시원해요. 지금도 굉장히 시원한 게 느껴져요. 제가 평소 때 아침 일어나자마자 일이 끝나자마자 시간이 날 때마다 요가, 집에 있는 요가 매트에서 저는 그 필라테스 요가를 항상 했어요. 그게 한 이 년 가까이 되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 많이 아실 거예요. 이렇게 팔을 꺾어서 그 날개죽지까지 올리고요. 반대 손도 뒤로 이렇게 틀어서 똑같이 들이쉬고 내쉬고 그 상태에서 발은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이것도 반복해주고요. 그리고 이 손도 똑같이 뒤로 해서 저는 잡혀요. 여러분 잡히나요? 처음에 저 안 잡혔는데 이제 이 년 동안 이렇게 그 필라테스 요가 그 홈 트레이닝 했는데요. 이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거는 저절로 되더라고요. 우리 저도 바른 자세로 했다 그래도 시술이 하고 나면 아무래도 몸이 근육이 수축이 되고 긴장이 되니까 어느 부분이 타이트해질 수밖에 없어요. 항상 일어나서 한다거나 이렇게 앉아서라도 하고 나면은 상당히 몸이 유연해진 거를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술을 하면은 그 속눈썹을 고객님의 정말 가는 가모에다가 붙이기 위해서 손을 한 이, 삼 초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야지만 가모가 착 달라붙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초반에는 숨을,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하다 보면은 손이 흔들리다 보면 그게 고정이 안 돼요. 그래서 가모를 붙이고 나서 숨을 멈춰버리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예전에 몇 년 전 시작할 때는 저도 그렇게 했었어요. 왜냐면 너무 가모를 못 붙였어요. 그래서 저를 아카데미에 있을 때 선생님이 저보고 오죽했으면 수민 선생님은 커피 드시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손을 너무 많이 떨어서 가모가 제대로 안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잘못 들였던 습관이 가모를 붙이고 숨을 잠깐 멈췄어요. 멈추고 붙였다 그러면 떼고 숨을 쉬었어요. 이렇게 들숨 날숨을 편안하게 쉬어야지만 내 몸이 긴장하지 않고 근육이 수축되지 않는데, 연장을 하면서 붙일 때마다 숨을 멈추고 떼고 그 숨을 쉬는 밸런스가 맞지가 않다 보니까 더 몸이 많이 망가졌던 것 같아요. 어차피 그 핀셋 쥐고 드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연장을 잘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중간에 그만두지만 않으시면 무조건 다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저처럼 예전에 제가 그랬던 것처럼 시술을 하시다가 숨을 멈추고 나서 멈추고 가모가 붙고 나면은 다시 숨을 내쉬고 이런 식으로 숨을, 숨쉬기를 잘못하고 계시다면 이것도 꼭 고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잘못 숨쉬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꼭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저희가 하는 일이 한 동작을 계속 하는 일이다 보니까 관절이나 이런 몸이 틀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바른 자세로 앉아서 시술을 한다고 해도. 그래서 평소 시간이 틈틈이 날 때마다 내 몸 관리를 해주셔야지 건강하게 몸을 관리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래요. 신발을 벗고 바닥에 발을 두고요. 벽 쪽에 발 뒤꿈치를 바짝 붙이고, 그리고 허리가 너무 많이 뜨지 않게 무리가 가니까 최대한 허리가 등에 붙을 수 있게 벽에. 전에 제가 그 어깨가 안 좋을 때는 이 동작이 되지가 않았었어요. 근데 이거 외에도 제가 스트레칭이랑 이렇게 필라테스 관련된 거를 꾸준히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팔이 올라가다가 이 상태에서 다 펴서 올라가지를 못했었는데 지금은 다 곧게 올라가요. 저 가끔씩 하는 것 또 하나 있는데 살짝 붙이고요. 기역자로 파 손등을 다 붙이고 어깨도 벽선에 다 붙게 이렇게 하면은 숨을 쉬었다 뱉었다 반복을 하는데, 어깨랑 허리가 너무 뜨지 않게 최대한 누르면서 이렇게 어깨랑 귀는 멀어지게 이 상태에서 들숨 날숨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깨 부분이 굉장히 시원해요. 앞으로 이렇게 숙여서 틀어진 상태가 등으로 붙기 때문에, 그리고 허리는 최대한 등으로 벽 쪽으로 붙이다 보니까 이 틀어진 게 교정이 되니까 혈액순환이 많이 되고 굉장히 보탬을 많이 받고 있어요. 서서 할 수 있는, 팔을 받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곳에 계신 분들은 꼭 한 번씩 시간 나실 때마다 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려요. 시간이 나면은 굉장히 많이 걸어요. 하루에 뭐 많게는 십 킬로미터까지 걸을 때도 있고요. 오 킬로미터 뭐 이렇게 시간이 날 때마다 그렇게 걷는데, 만약에 그렇게 걷질 못한다 라고 할 경우에 저도 여름 시즌이나 이렇게 바쁠, 바쁠 크리스마스 시즌이라던가 이럴 때는 나가거나 이렇게 할 시간이 도저히 없어요. 그럴 때는 저는 이제 물론 굽이는 신발은 벗고요. 일어나서 스쿼트, 시간 날 때마다 스쿼트를 많이 해줘요. 이제 아침마다 하는 건데 그걸 따라서 보고 이런 식으로 시간 날 때마다 스쿼트 같은 거 많이 해요. 시간 날 때마다 의자 옆으로 그냥 치워두시고 공간만 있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다리 벌리고 이런 식으로 앉았다가 일을 하다 보면은 다리 근육이랑 안 쓰는 근육들이 퇴화되다 보니까 그게 걱정이 되니까, 만약에 하루 걷지를 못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짬짬이 다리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스쿼트 동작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 앉아서 있다 보면 골반이 많이 틀어져요. 그 이런 식으로 높이를 조절한 다음에 평평하게 허벅지 근육 올린 다음에 이렇게 내려서 골반 스트레칭도 많이 해줘요. 많이 걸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요. 이제 피치 못하게 샵 문을 닫거나 비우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시다면 그 자리에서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되도록이면은 일어나서 스트레칭이라던가 아니면 정말 시간이 없다 그러면 앉아서라도 스트레칭을 합니다. 시술 자세 관련 이 편으로 영상을 제작해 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시술하고 나서 몸이 많이 힘들고 할 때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스트레칭 같은 거를 틈틈이 하면서 건강도 유지하면서 어, 일도 잘 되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